자, 아무도 모르는 멤버의 비밀을 한 가지 최초 공개한다면, 광일이는 사실 N행시 장인이다.
진짜 이거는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야, 기가 아무거나 줘도. 예.
저도 몰랐거든요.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그러면 혹시 딱 하나만 해볼게요. 제 이름 고신원으로.
아, 예.
아,
네.
고신원 좋습니다.
자, 고,
고시원에 갔는데요.
고시원이요?
신,
고시원.
신원 씨를 봤어요.
신원 씨를 봤어요.
원.
원상이 형도 있었어요.
그럼 혹시 예찬 씨가 리더로서
그쵸.
제가 리더가 아닙니다.
뭔가 좀 약간 모범을,
모범을 보여야지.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리더가 아닌 사람으로서 모범을 한 번만.
알겠습니다.
자, 고.
고.
자, 바로 갑니다. 고,
고모,
어?
신, 원.
신라면 하나 원해요. 뭐 요런 느낌.
오, 자, 현재 상엽 씨 1등.
예, 예.
아, 아쉽네요.
어.
놀이로 한번 가볼게요.
와, 놀이!
놀이.
Let's go!
놀이 쉽다. 네.
쉽다.
자, 놀.
노을이 진다.
노을이 진다.
예.
예.
놀이 진다. 2.
2.
이빨 빠진다.
자, 현재 2등 원상 씨.
아, 저기, 저 정도가 2등이에요?
저게 2등이라고요?
그럼 저 해볼게요.
<laughs>
뭐야?
놀.
놀고 자빠졌네.
2.
뭐야.
이런.
자, 현재 3등 예찬 씨. <laughs> 자, 상엽 씨
원상이가 대단하네.
예.
1등 굳히기 한번 가시죠.
아, 오케이.
놀이로. 놀.
아, 놀부 형님.
네?
2.
이쪽도 때려주이소.
아니, 그러면 제가 꼴찌입니까?
아, 자,